에베소서 1장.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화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양 받으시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세상의 기초를 놓으시기 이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양자 삼으셨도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영접해 주셨으니 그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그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부유하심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들의 용서를 받았고 그 은혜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모든 지혜와 분별로 넘치게 하셨으며 자기의 친히 목적하신 선한 기쁨을 따라 그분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이것은 때가 찬 하나님의 결정하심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들과 그분 안에 있는 것까지도 그리스도 안으로 다 함께 모으려 하심이라. 모든 것을 자기의 뜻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이미 예정하신 우리 또한 그분의 뜻 안에서 상속을 유업으로 받았으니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믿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들은 후에 그의 안에서 믿었고 믿은 후에 약속하신 성령으로 도장을 찍어 확증해 주셨도다. 성령께서는 값을 치르고 산 간절한 우리의 유업을 소유할 때까지 보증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셨노라. 나 또한 이것으로 인해 주 예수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들은 후 너희로 인하여 그치지 않고 감사드리며 내 기도에 너희를 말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곧 영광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깨닫는 눈을 밝혀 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 안에 있는 하나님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하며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믿는 우리로 향한 그분의 권능의 장대하심이 어떤 것인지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기도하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 처소들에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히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며
예수를 모든 통치권과 권능과 권세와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도 역시 지어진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나게 두셨도다.
그리고 세상 모든 만물을 다 예수의 발 아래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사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를 주셨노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 안에 모든 것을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의 충만이시라.
에베소서 2장. 불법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도다.
전에는 너희가 세상과 공중의 세력을 잡은 지배자를 따라서 걸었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속에서 일하는 그 영이라. 과거에 우리도 다 그 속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들 속에 행하였으며 육체와 정신의 욕망들을 충족시켜 본질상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진노의 자녀들이었다. 그러나 자비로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의 크신 사랑 때문에 심지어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도다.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부요하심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 것인지 오는 시대에 보여주시려는 것이라. 너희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음이니 그 믿음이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라. 행위들로부터 난 것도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창조되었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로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전에 육신으로서는 이방인이었고 몸에다 손으로 행하여 할례자라고 불리던 사람들에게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렀던 것을 기억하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가 없이 이스라엘 나라 밖에 멀리 있던 이방인들이며 약속의 언약들과 상관없는 외인이며 세상에서 소망도 하나님도 없던 자들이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그 피로 그분 안으로 가까이 오게 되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요 둘로 하나를 만드시고 우리를 갈라놓는 중간담을 헐어버리셨으니 원수되게 했던 것들 곧 법령 안에 있는 명령들의 그 율법을 그리스도 자신의 육체로 폐지하셨도다. 그 둘을 몸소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 그렇게 평화를 만들고 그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 의해 아주 없애버리시고 둘로 하나의 몸을 이루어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와 또 가까이 있던 그들에게 오셔서 평화를 선포하시니라. 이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둘 다 한 성령으로 아버지께 나감을 얻게 되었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더 이상 낯선 자나 이방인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시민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속한 가족들이라. 더욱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모퉁이에 놓인 머릿돌이 되셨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각각 모든 건물마다 골격이 꼭 맞게 같이 결합하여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니 너희 또한 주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하실 성전으로 함께 지어졌느니라. 에베소서 3장.
이런 이유로 나 바울은 너희 이방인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가 되었다. 만일 너희를 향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를 너희가 듣고 전에 내가 몇 마디 쓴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계시로 내게 그 비밀을 어떻게 알게 하셨는지를 들었다면 그것으로 너희가 읽을 때 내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너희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비밀은 다른 세대들에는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그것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제는 성령에 의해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나타내신 것과 같이 그렇게 하신 것은 이방인들이 복음에 의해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공동상속자들이 되고 같은 몸에 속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참여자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권능의 완전한 역사하심에 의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나는 주의 사역자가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셨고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부요하심을 이방인들 가운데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태초부터 감추어진 신비에 참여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든 사람이 보게 하시려는 것이라. 하나님의 의도하심은 교회를 통해 하늘에 있는 권세들과 능력들에까지 하나님의 갖가지 다양한 지혜들을 알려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영원한 목적에 따라 행해지니 그분 안에서 우리가 그를 믿는 믿음에 의해 담력을 가지고 확신으로 나가노라. 그러한즉 내가 너희에게 바라는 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환난들 때문에 너희는 낙심하지 말라는 것이니 그것은 오히려 너희의 영광이라. 이 때문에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나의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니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과 종족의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라. 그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의 충만하심을 따라 자기의 영으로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며 그리스도가 믿음을 통하여 너희의 마음 안에 사시기를 원함이라. 너희가 사랑 안에서 터를 닦아 뿌리를 내리고 모든 성도와 함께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한지 충분히 알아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게 하려는 것이니 이것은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려 함이라. 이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권능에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풍성하게 행하실 수 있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교회 안에 그분 하나님께 모든 세대와 끝이 없는 세상에까지 영광이 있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 4장. 그러므로 주로 인해 갇힌 자 된 내가 너희에게 간절히 부탁하는 것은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그 소명에 합당하게 행하고 모든 낮아짐과 온유함과 인내심을 가지고 사랑 안에서 서로 참아주며 평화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너희의 부름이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 같이 몸도 하나요 영도 하나요 주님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며 세례도 하나이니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며 만유의 아버지시라. 그분은 우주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꿰뚫으시며 너희 모두 안에 계시느니라. 오직 우리 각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주신 은사의 분량에 따라 은혜를 주셨느니라. 그러므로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가 높이 올라가셨을 때 포로된 자들을 사로잡아 이끌어내시고 사람들에게 선물로 나누어 주셨다 하셨습니다. 이제 그분께서 올라가셨다는 말은 더 낮은 땅 아래 먼저 내려오셨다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내려오신 그분께서 모든 하늘보다 더 높은 위로 올라가신 분이시니 그분은 모든 만물을 가득 채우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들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완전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게 하려 하심이라. 이후로는 우리가 더 이상 어린아이처럼 몰래 숨어 속이는 자들이 쓰는 교활한 유혹에 빠져서 온갖 교리들의 기류에 밀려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지 않고 오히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것들에 그리스도에까지 자라게 하려는 것이라. 그는 머리시요 그리스도시라. 머리이신 그분으로부터 온 몸이 각 관절을 통해 각 지체의 분량대로 효과적인 역사하심을 따라서 모든 마디가 공급하는 것에 의해 연결되고 결합되어 몸의 성장을 증가시켜 사랑 안에서 자라게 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고 주 안에서 증언하는 것은 이제는 너희가 다른 이방인들처럼 허탄한 생각 속에서 행하는 것 같이 행하지 말라. 총명이 어두워져 자기들 안에 있는 무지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진 까닭이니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눈멀었기 때문이라.
그들은 지각을 잃어 자기 스스로를 음탕함에 내어주고 탐욕으로 온갖 더러운 부정을 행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으니 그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그분에 의해서 배우고 그의 말씀을 들었다면 이전의 생활 방식을 쫓아 속이는 충동들을 따라 살았던 부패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영 안에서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하라. 너희가 마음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러므로 거짓을 벗어버리고 각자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로 연결되었기 때문이라. 너희가 화가 나도 죄를 짓지 말지니 해가 질 때까지 너의 분노를 품지 말고 마귀에게 자리를 내주지 말라. 도둑질 하던 자는 더 이상 훔치지 말고 도리어 필요한 자에게 나누어주기 위해 자신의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행할지라. 너희의 입에서 더러운 말이 흘러나오지 않게 하고 오직 신앙 성장에 유익을 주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더욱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분 안에서 구속의 날까지 너희가 인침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격한 미움과 분노와 화냄과 소리 지르는 것과 악하게 말하는 것을 너희로부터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릴지니 서로 친절하며 부드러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때문에 너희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에베소서 5장. 그러므로 너희도 사랑받는 자녀로서 너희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예물로 몸소 드려진 것 같이 너희도 사랑 안에서 행하라. 다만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단 한 번이라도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것이 성도들에게 적합함이라. 추잡한 말이나 어리석은 말과 저속한 농담도 적합하지 않으니 도리어 감사의 말을 하라. 왜냐하면 너희도 이것을 알고 있듯이 간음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욕스러운 자나 우상숭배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떤 상속도 기업으로 받지 못하는 이유라.
아무도 너희를 헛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라. 왜냐하면 이것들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 위에 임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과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되지 말라. 너희가 한때는 어둠에 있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성령의 열매는 모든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분별하라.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반대로 그것들을 드러내어 질책하라. 그들이 은밀하게 행한 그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유라. 단지 책망받는 모든 것들이 빛에 의해 명백히 드러나게 되나니 밝히 드러내는 것마다 빛이라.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잠자는 자야 깨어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주시리라 하시니라. 따라서 너희는 주의하여 어리석은 자와 같이 행하지 말며 오직 지혜 있는 자처럼 신중하게 행하라. 시간을 아껴라. 때가 악하기 때문이다. 그러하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다만 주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라. 술 취하지 말라. 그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시들과 찬미들과 영적인 노래들로 너희 자신들에게 주고받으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선율을 지어 노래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항상 모든 것들로 인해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아, 자기 남편들에게 너희 자신들을 복종하기를 주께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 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신 같기 때문이니 그리스도는 몸의 구원자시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 같이 아내들도 모든 일에 남편들에게 그러하라. 남편들아, 너희의 아내 사랑하기를 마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하고 주께서 자기 자신을 교회를 위하여 내어주심과 같이 하라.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말씀에 의한 물로 씻어 그것을 깨끗하고 성결하게 하려 하심이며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고 흠이나 주름도 없이 오직 거룩하고 더럽혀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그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의 몸과 같이 해야 하리니 자기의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
자기의 육체를 미워하는 사람은 없다. 도리어 그것을 잘 돌보아 중요하게 여기기를 마치 주께서 교회에게 하신 것처럼 하니 이는 우리가 주의 몸과 살과 뼈의 지체들이기 때문이라. 이런 까닭에 남자가 그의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결합하여 두 사람이 한 육체가 될지라. 이것이 위대한 신비라. 그러나 내가 교회와 그리스도에 관하여만 말하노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모두가 아내 사랑하기를 마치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할지라. 에베소서 6장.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의 부모에게 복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가운데 첫째 명령이니 이것을 지키는 자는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하려 함이라. 또한 너희 아버지들아, 너희의 자녀를 분노하게 자극하지 말고 다만 주의 교육과 훈계로 그들을 양육하라. 종들아, 육신에 따른 너희의 주인들이 된 그들에게 두려워하고 떨며 복종하되 너희의 마음을 다해서 그리스도께 하듯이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자들처럼 눈앞에서만 일하는 채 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선한 의지로 섬기기를 주님께 섬기듯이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너희가 알 것은 아무든지 어떤 선한 일을 행하면 그가 매인종이나 자유로운 사람이나 주님께로부터 똑같이 받게 된다는 것이다. 또 너희 주인들아, 종들에게 그와 같이 행하고 위협하는 것을 그만둘 것이니 이는 너희의 주인 또한 하늘에 계시며 그분에게는 불공평하게 대우하심이 없다는 것을 앎이라. 끝으로 내 형제들아, 주 안에서와 그의 권세의 권능 안에서 강건하라. 너희가 간교한 마귀의 속임을 대적하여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오직 지배하는 악의 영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을 대적하고 높은 공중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여 싸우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견뎌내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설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런즉 일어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로 가슴에 흉갑을 입고 너희의 발에 평화의 복음으로 준비된 신을 신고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그것으로 너는 저 악한 자들의 모든 불화살을 꺼버릴 수 있을 것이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 안에서 항상 모든 기도와 간절함으로 구하고 거기에 더하여 모든 성도를 위하여 모든 인내와 모든 간구로 깨어 있어라. 또 나를 위해서는 내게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내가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의 신비를 알릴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한다. 이는 내가 복음 전파를 위해 붙들린 대사로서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담대히 말하려는 것이라. 단지 내가 어떻게 수행하는지 너희에게도 나의 사역을 알리려는 것이니 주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요 충실한 사역자인 두기고가 너희에게 모든 일을 알려줄 것이다. 내가 두기고를 너희에게 보낸 목적은 우리의 사역들을 너희로 알게 하고 너희의 마음을 격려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형제들에게 평강과 믿음으로 행한 사랑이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